네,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아, 하루코입니다. こんにちは皆さん 하루코 です. 오늘은 새로 입사한 유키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유키상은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난 아주 예쁜 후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우리 나이로 마흔다섯 세입니다. 한국 문화를 좋아해서 한국에 유학까지 갔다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재미있는 일어 학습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본 음식 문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편의점 이나 가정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 중에 오니기리라고 있습니다. 한국말로 주먹밥입니다. 요즘은 한국 편의점에서 많이 팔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샐러리맨들이 점심때 많이 먹습니다. 원래 이름은 니기리인데 앞에 오자를 넣어서 오니기리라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앞에 오자 고 자를 많이 씁니다. 오고는 존경, 공손, 겸양 표현입니다. 상대방이나 말하는 대상에 대한 존경과 공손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도시락은 벤도라고 하는데 오 벤도라고 합니다. 차를 말할 때도 오차라고 하지요. 니기리도 오니기리라고 합니다. 오나 고자는 특별한 존경의 의미가 아니라도 말을 부드럽고 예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자가 들어가는 단어는 수없이 많죠. 물은 미즈라고 하는데 오미즈라고 합니다. 물 주세요는 미즈 구사사이라고 하는 것보다 오미즈 구다사이 또는 오미즈 오네가이 시마스. 직역하면 물 좀 주세요, 물 좀 부탁합니다 라고 하는 말합니다. 다시 오니기리 이야기를 하죠. 오니기리는 소풍, 야구 응원, 출근길, 도시락 등 일상 어디서든 오니기리를 먹습니다. 여러분도 편의점 가시면 오니기리를 잡수어 보세요. 오늘은 일본 음식 문화 오니기리에 대한 말씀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일본 문화에 대하여 알고 싶은 것이 있으면 단톡으로 보내주세요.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 교와 혼토니 아리가도 고자이마스. 사요나라.